안녕하세요. 스위쳐싸기사기 2사입니다. 오늘은 기아 카니발 4세대 디제 구인승 프레스티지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고객 방문 시 시작부터 끝까지 이 이사가 직접 차량 안내하겠습니다. 기아 카니발 4대대 디젤구인승 프레스티지 2022년 2022년 4월 경유 오토 진주색계 54,000km입니다. 대각선 방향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 운전석 시트 깨끗합니다. 뒷좌석 시트 깨끗하고요. 토컬러 시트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키로수 54,000km입니다. 핸들열선, 오토 슬라이딩 도어, 차선 u 이 방지, 차체 자세 d 장치 네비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와 있으면서요 하이패스, 오토 슬라이딩 도어, 부인승 차량이고요 엔진 룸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도 기아 카니발 4세대 구인승 프레스티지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 신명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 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이차싸게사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 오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카니발 4대대 DJ 구인승 프레스티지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 0 0 0 k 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 손해보험사. 키로수 5 4 3 8 7 k 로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카니발 4대 대 DJ 구인서 프레스티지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원심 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보십. 차량 보시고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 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카니발 4세대 157 1이 정도만 알려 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모든 상담과 고객 방문 시 시작부터 끝까지 이 이사가 직접 차량 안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